네 문제는 이제 포유류가 배엽 형성을 어떻게 하는지, 그 배외막 네 개가 어떻게 생성이 되는지 그 과정을 알고 있어야 좀 수월하게 풀 수 있는 문제이고요. 먼저 이제 기역부터 보면 얘가 내세포괴에서 분화가 되는 거예요. 상배엽과 하배엽으로 분화가 되죠. 여기는 상배엽입니다. 이 상배엽은 지금 이 그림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배아가 되는, 얘네가 배아가 되는 거예요. 외배엽, 중배엽, 내배엽. 얘네들을 모두 만들어냅니다. 이거 정말 기본적으로 알고 계셔야 되는 거죠. 이 상배엽이 분화가 되면서 이런 식으로 분화가 되고, 이 하배엽도 이런 식으로 분화가 되고요. 이 바깥에 영양막 세포죠, 얘가 얘가 감싸고 있는 거다. 그리고 상배엽에 있는 이 부분, 이 부분을 지금 확대한 거예요. 이 그림이 여기를 확대한 겁니다. 그래서 얘네들은 지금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위쪽으로 양막, 밑으로 이렇게 난황막, 그리고 또 바깥을 이렇게 감싸는 거에서 요 가운데 부분이 요 부분 확대한 거라서 상배엽이 지금 내려가면서, 여기 상배엽이 내려가면서 이 중배엽을 형성하고 그 밑에 내배엽, 여기 지금 껴들어갔죠. 하배엽을 밀어내면서 내배엽이 됐죠. 이 과정을 알고 있는지 묻는 문제였고요. 그 다음에 니은, B는 B는 이 영양막 세포인데 가장 바깥에 있는 애들은 양막이 아니라 융모막이 됩니다. 융모막. 이거 암기하기 쉬워요. 융모잖아요. 엄마 쪽으로 붙어있는 애들, 가장 바깥에 있는 애들, 즉 태반을 구성하는 애들이 여기 가장 바깥에 융모막, 태막은 처음에 이 영양막 세포에서부터 그 기원을 합니다. 여기 영양세포층부터요. 그래서 틀렸다. 양막은 여기죠, 여기. 여기 상배엽에서 유래한 겁니다. 이렇게 안쪽에서. 그 다음 디귿. C를 통해서 C는 원조입니다. 원조. 이동 중인 세포, 이게 아래로 떨어진 이 세포는 바깥에 있는 것에서 유래한 게 아니죠. 이 안쪽에 있는 상배엽에서 유래한 겁니다. A, 즉 상배엽에서 유래한다. 틀렸죠? 정답은 일 번입니다. 근데 이 과정 자체가 이 배엽이 이렇게 세 개로 나눠지는 게 배아의 지금 외배엽, 중배엽, 내배엽이거든요. 그러니까 얘네가 상배엽에서 갈라진다. 이거 자체를 이 전체 과정으로 같이 묶어서 이해를 하면 암기가 수월하죠. 그래서 볼, 볼게요. 그러니까 자궁 내부, 이제 팽대부에서 수정을 해서 이렇게 난화를 거치면서 그 수정된 난자가 오면요, 얘네가 내세포괴라 그래서 세포끼리 이렇게 모여요. 뭉쳐요. 그리고 바깥은 영양세포층이 있고요. 그리고 우리가 엄마 품에 안길 때 왜 머리부터 안긴다 하면 이 상하 머리 쪽부터 안긴다, 이런 느낌으로 기억을 하시는 거예요. 내세포괴가 이렇게 상배엽과 하배엽으로 분화가 되고요.
그 다음에 상배엽 이렇게 바깥으로 이렇게 이 상배엽층이 바깥으로, 그리고 안쪽으로는 요 밑으로 촉촉촉 떨어지면서 쭉 이렇게 막을 형성을 합니다. 그리고 하배엽은 이렇게 바깥으로 가면서 난황 주머니, 난황낭이라고 하죠. 난황 주머니를 만들고요. 융모막, 모, 엄마 쪽으로 태반을 구성하는 제일 바깥쪽 막은 영양세포층에서 나온 거죠. 그리고 계속 분화를 하다가 이런 식으로 여기 확대한 것처럼 이 세포들이 떨어져 나와서 중간에는 중배엽, 이렇게 중배엽은 양쪽 막을 다 감싸고 마, 바깥에 있는 부분도 다 감쌉니다. 그래서 모든 배외막에는 중배엽이 다 들어가는 거죠. 그리고 이 밑에 부분, 요 내배엽은 밀어내는 거예요. 이 그림처럼 하배엽 여기 난황 주머니 요 막을 밀어내면서 내배엽이 된다. 확대하면 이런 거죠. 여기 원주 결절 있고 여기서 외배엽, 그 다음에 여기 중배엽, 여기가 내배엽이 됩니다. 이 부분이 배아가 된다. 배아가. 배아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중배엽과 이 부분을 합쳐서 외배엽을 합쳐서 양막이 되는 거고, 가장 바깥쪽은 융모막이 됩니다. 얘네들은 제가 텍스트로만 암기를 할 때는 외배엽이니까 이응, 이응, 이응 이렇게 기억을 해라. 그리고 아까 제가 상배엽을 머리 쪽으로 생각을 하라라고 말씀을 드린 이유가 암기할 때 편해서 그래요. 이게 가장 바깥쪽 머리 중요하니까 양막 들어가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외배엽, 양막, 이 머리 쪽 중요한 부분은 보호한다, 이런 느낌으로 이 그림상으로 기억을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요막은 좀 밑, 상대적으로 밑에 부분, 여기 노폐물을 배설할 수 있는 뭐 일종의 소변을 볼 수 있는 뭐 그런 역할이라고 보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탯줄의 일부가 됩니다. 요막은. 그렇게 해서 따로 떨어뜨려서 이렇게 암기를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 내배엽 말고 난황 주머니, 그리고 여기 바깥에 중배엽, 여기 이렇게 합쳐서 여기가 난황막이 되는 거죠. 난황막. 난황은 조류에서 에너지를 공급하는 수단이잖아요. 근데 포유류는 난황이 없고 난황액이, 액만 약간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난황이라는 것 자체가 에너지를 공급한다라는 게 그 개념이 있기 때문에 발생 초기 혈구세포, 뭐 혈액 안에 적혈구 이런 거 생성하는 거를 같이 암기를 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었던 거죠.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하면 이 문제에서는요, 이 안쪽이 분화한다라는 거, 그러니까 이 안쪽을 확대해서 표현했다라는 거, 그리고 얘네가 이렇게 밀려가서 전체적으로 이 위쪽이 양막이 되고 아래쪽이 난황막이 된다라는 거를 머릿속에 한 번 정도는 그려놔야 이렇게 텍스트로만 나왔을 때 당황하지 않고 떠올려서 풀 수가 있는 문제입니다. 전체적으로 상배엽과 하배엽으로 나뉘는데 얘네들은 배아가 되는 걸로 다 직접적으로 분화가 되고요. 하배엽은 공식적인 명칭은 여기서 사라지는 거예요. 그리고 암기를 할 때 이 윗부분은 머리라고 생각하고 외배엽, 그리고 이응, 이응, 융모막, 양막으로 기억을 하시고, 그 다음에 밑부분, 요막 따로, 그러니까 이응과 대비돼서 헷갈릴까봐 따로 요막이라고 기억을 하고, 그 다음에 에너지 공급하는 것도 이렇게 밑에서 난황막으로 공급을 한다. 전체적인 틀을 이렇게 나눠서 기억을 하시는 것을 추천합니다.